인천공항에서 미국 시카고로 향하는 여객기 K2037편에 기내 좌석에 카고 시트백 장착한 화물이 실려있다. 대한항공이 여객기의 좌석을 뜯어내고 화물기로 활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여객 수요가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대신 화물 부문은 꾸준하게 매출을 올리면서 나온 조처다. 대한항공은 B777-300ER 여객기 두 대의 좌석을 뜯어 화물기로 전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20일 밝혔다. 대한항공은 여객기로 허가받은 항공기를 화물기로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국토교통부의 승인이 필요하다. 이와 관련해 국토부와 협의 중이라며 제조사와도 논의하고 있다. 9월 운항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했다. 최근 대한항공은 여객 수요가 급감한 대신 화물 운임이 높아지면서 화물 실적에 기대를 걸고 있다. 여객기 운항 중단이 길어지면서 벨리카고 공급도 급감해 화물 운임은 전년 대비 3에서 4배로 높아졌는데 항공 유가는 낮아지면서 화물 부문의 수익성이 개선된 것이다. 증권가에서는 대한항공 화물 매출액이 사상 최대치를 올릴 거란 전망도 하고 있다. 이한준 KTB투자증권 연구원은 지난 6일 리포트에서 화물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31% 증가한 1조 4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 매출액이 예상된다며 긴급 수요가 일단락되며 전년 대비 3에서 4배 수준의 비정상적인 운임은 지속하지 못하겠으나 화물 운임 초강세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4분기 이커머스 물량도 기대 요인이라고 했다. 한편 대한항공은 최근 비용 절감 차원에서 프랑스 파리에 있는 구주 지역본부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동남아 지역본부를 없애는 조직 개편을 진행했다. 대한항공은 경영 환경 변화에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조직 슬림화 차원이라며 다국가로 구성된 구주지역본부 및 동남아 지역본부를 폐지하고 본사와 지점이 직접 협업하는 업무 체제를 구축해 신속하고 간소한 의사결정 체계를 마련하겠다고 했다.